가장 기본적인 벙커샷에 대해서 레슨을 설명드려 볼게요. 벙커샷은 모래를 쳐서 이 모래가 퍼지는 힘으로 공이 나가는 걸로 생각하고 계시는데, 단순히 힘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공 뒤에 저희가 한 이 센티미터 되는, 지금 제가 이제 선 그어놓은 한 요 정도 지점을 클럽의 이 아랫부분인 이 바운스가 들어가게 하면서 모래의 힘으로 공이 내보내지는 건데, 강하게만 치려고 하시다 보니까 여기가 아니라 이제 막 여러 데 치시게 되고, 그러다 보니까 맞고 맞고 뭐 그러니까 머리로도 치시고 뒷땅으로도 심하게 치시고, 그죠? 어, 가장 기본적인 벙커에서의 볼위치는 중앙보다 약간 하나 정도만 왼쪽 편에 두시고 체중은 약간 왼쪽에 둘 거예요. 초보자분들은 헤드를 많이 여실 필요 없이 어, 일 도에서 이 도 정도만 여시고, 그 다음에 공 뒤 이 센티미터를 천천히 정확하게만 쳐주시면 어, 굉장히 쉽게 나가실 수 있거든요. 아웃인으로 스윙을 해라 이렇게 하는데, 요즘에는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되고 그냥 바로 저희 샷 하듯이 어, 인으로 똑바로 들어서 바, 반듯하게 우리 십 미터 어프로치 한다 생각하고, 대신에 이제 이 모래를 때려주는 거죠. 네, 그러면은 십오 미터 정도 날아가는데 굉장히 쉽게 기본적인 벙커샷을 할 수 있는 거고요. 자, 왼발 오르막 벙커샷에 대해 설명드릴게요. 자, 벙커는 일단 지금 이렇게 딱 소리 나듯이 이 바운스를 가지고 모래를 치는 게 일 번입니다. 셋업은 양발의 중앙에 놓으시면 되고, 자연스럽게 오른발이 낮다 보니까 체중은 약간 오른발 쪽으로 갈 거예요. 그래서 클럽 페이스는 한 이 도 정도 조금만 약간 오픈 시켜 주시고, 요 바운스 요 부분을 가지고 공 뒤 이 센티미터를 내려 쳐준다 생각하시는 거예요. 근데 이거를 강하게 세게만 생각하면 빨라져서 거기를 정확하게 못 치셔서 사실 탈출이 어려우신 거거든요. 생각보다 천천히 하셔도 쉽게 나간다는 걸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백스윙과 다운스윙 템포를 유지하면서 이 센티미터 뒤에를 정확하게 치려는 데에 집중을 하면 비교적 쉽게 나가실 수 있다. 어쨌든 로프트는 많이 열지 않으니까 그 로프트를 열므로 인해서 위로 뜨는 거는 방지해 주니까 로프트를 과도하게 여실 필요 없이 초보자분들은 조금만 여시고, 예, 비교적 천천히 들어서 치시면, 어, 탈출은 이제 손쉽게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자, 왼발 내리막 벙커샷에 대해 설명드릴게요. 체중이 자연스럽게 왼쪽에 가다 보니까 공을 너무 왼쪽에 두실 필요 없이 공은 센터, 내리막이어서 클럽 페이스가 닫힐 거를 염려해서 평지보다는 한 사 도 이상 열려 있다고 생각하시고, 똑같이 공을 치는 위치는 이 센티미터 정도 뒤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래서 체중 왼쪽에 한 육 대 사 정도로 두시고, 내리막이다 보니까 백스윙 하시면서 이 모래가 걸릴 수도 있으니까 왼발 내리막이실 때는 약간 헤드를 가파르게 들어주는 얼리 코킹이 조금은 필요하실 거예요. 그래서 얼리 코킹 하시고, 얘도 마찬가지로 템포가 다운스윙 때 빨라지지 않으시게 공 뒤에 이 센티미터를 정확하게 친다고만 생각하시면 어, 비교적 쉽게 탈출하실 수 있습니다. 파묻혀 있는 에그 후라이라고 불리는 많이 묻혀 있을 때 벙커샷 알려드릴게요. 완전 초보자분들을 위한 팁입니다. 공을 어, 오른발 쪽에 가운데보다 한 하나, 두 개 이상 오른발 쪽에 두시고요. 샌드여도 좋고 로프트가 더 높은 클럽이어도 좋아요. 저는 일단 오십팔 도 웨지를 선택을 했는데요. 이 센티미터죠. 여기를 리딩 엣지로 강하게 파고들면서 이렇게 눌러준다, 강하게 눌러준다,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서 치시면 엄청 쉽게 나가실 수 있습니다. 아, 체중은 왼쪽에 칠, 그래서 고정시키신 상태로 얼리 코킹, 그 다음에 강하게. 근데 얘도 강하게인 거지 내려오시면서 빨라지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. 쉽게 탈출.